제대로 알아야 진짜로 건강해집니다. 메디컬 문해력을 높이고 건강 시야를 넓혀줄 리터러시M입니다. 5060 세대 어르신들 10명 중 8명이 만성질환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성질환자는 또 다른 병이 발생하지 않게 평소에 관리하시는 것이 중요한데요. 리터러시M은 건강보험공단 심평원의 검진 결과, 투약 정보, 그리고 환자가 등록하는 Patient Generated Data를 한눈에 볼 수 있고, 이런 데이터를 기반으로 개인의 건강관리 정보를 제공하는 맞춤형 큐레이션 앱입니다. 30년간 진료를 하면서 환자들의 건강을 위해 진정 무엇이 필요한지 고민했습니다. 리터러시M은 환자의 진료 기록을 나만의 차트로 만들어 한눈에 건강 상태를 파악하고 예측을 합니다. 또 환자가 어떤 질환으로 치료를 받고 있는지, 현재 복용 중인 약을 먹을 때 무엇을 왜 주의를 해야 하는지 검증된 메디컬 리터러시를 제공하고 치료와 관리에 꼭 필요한 맞춤형 유튜브 영상을 curation합니다. 유학 중이거나 해외를 여행할 때 진료를 받을 일이 종종 있죠. 해외에서도 검사 결과나 처방전 사진을 찍어 보내주시면 검사 결과나 약물 정보를 쉽게 확인할 수 있고 또 상담이 가능한 원격 진료 서비스도 준비 중입니다.